여러분, 일본 전역의 편의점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매장 문이 열리기 무섭게 한쪽 코너로 사람들이 몰려들고 금세 매대가 텅 비어버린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주인공은 바로 한국 믹스커피입니다. 한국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커피 봉지가 일본에서는 사람들의 아침을 뒤흔드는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후기가 가득합니다. 이 믹스커피 처음 마셔봤는데 완전히 중독됐어요. 우리 동네 편의점에선 이미 품절이에요. 어디 가야 살 수 있죠? 믹스커피 한 봉지를 손에 들고 인증샷을 올리며 자랑하는 모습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믹스커피에 대한 일본 사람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보면서 저는 정말 놀랍기도 하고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바로 이 믹스커피 열풍의 시작을 가까이서 경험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유학 중인 일본 대학생 유키코입니다. 저와 믹스커피의 인연은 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본에서는 커피를 마실 때 주로 아메리카노나 라떼를 즐기는 문화가 일반적이고 믹스커피는 잘 알려져 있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믹스커피가 단순히 달달한 간편 커피 정도로만 생각했죠. 그런데 한국에 도착한 첫날 기숙사 친구가 저를 편의점으로 데려가며 말했어요. 유키코, 한국 사람들 아침은 대부분 이렇게 시작해. 이 커피 한번 마셔봐. 친구가 건네준 작은 노란 봉지를 보고 처음엔 그다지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컵에 뜨거운 물을 붓고 커피 가루가 녹으며 퍼지는 그 향기를 맡았을 때 저는 이미 뭔가 특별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한 모금을 마신 순간 저도 모르게 외쳤습니다. 이건 그냥 커피가 아니야. 믹스커피는 단순히 달콤하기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 크림의 부드러움, 설탕의 달콤함, 그리고 커피 특유의 깊은 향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죠. 게다가 작은 봉지 하나에 담긴 이 간편함이라니. 이건 말 그대로 작지만 완벽한 행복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편의점에서 믹스커피를 사들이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기숙사 방에서 믹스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제 아침의 일상이 되었죠. 한국에서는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으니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지만 일본으로 돌아가야 하는 날이 다가오자 저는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걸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유학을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갈 때 저는 캐리어 한쪽에 믹스커피를 가득 채워갔습니다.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믹스커피를 나눠줬는데요. 반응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믹스커피라고? 이런 맛은 처음이야. 왜 일본엔 이런 커피가 없지? 친구들은 이 작은 커피 한 봉지를 마시고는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심지어 어떤 친구는 마시자마자 제게 물었습니다. 유키코, 혹시 이걸 일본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봐 줄 수 있어? 그렇게 시작된 관심은 곧 일본 편의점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제가 돌아오고 몇 달 뒤 일본 편의점에 한국 믹스커피가 입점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코너에 몇 봉지씩만 진열되었지만 곧 이 커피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며 매대에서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죠. 결정적인 계기는 한 일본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게시글 때문이었습니다. 제목은 이 커피를 아시나요? 한국에서 온 작은 행복이었죠. 글쓴이는 자신이 편의점에서 구매한 한국 믹스커피를 소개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평소엔 커피를 잘 안 마시는 남편조차 이 커피는 너무 좋아해서 매일 마십니다. 작은 봉지에 이런 깊은 맛이 담겨 있다니 진짜 신기해요. 이 게시글은 순식간에 일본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었고 이후 편의점마다 한국 믹스커피를 찾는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아침 일찍부터 편의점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거나 몇 군데를 돌아다니며 물건을 사기도 했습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한국 믹스커피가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맛 때문만은 아닙니다. 저는 그것이 이 커피가 가진 감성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믹스커피 한 봉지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소소한 행복과 여유를 제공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일본 사람들에게 믹스커피는 한국만의 특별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창구 같은 느낌을 줍니다. 한국에서는 이 작은 커피 한 잔이 사람들 사이에서 따뜻한 대화와 추억을 나누는 매개체로 여겨지잖아요. 이 점이 일본 사람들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 것 같습니다. 믹스커피 열풍은 이제 단순한 인기 상품을 넘어 일본 사람들에게 작은 힐링의 순간을 선사하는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믹스커피의 열풍은 단순히 에스엔에스 상의 화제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한국 믹스커피에 푹 빠진 이유는 맛뿐만 아니라 간편함 속에서 느껴지는 특별한 감성 때문이었습니다. 이 작은 봉지에 담긴 커피 한 잔이 일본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이자 소소한 행복을 선사했죠. 일본에서는 전통적으로 커피 문화가 카페 중심으로 발달해 왔습니다. 도심 곳곳의 카페에서는 고급 드립 커피나 라떼가 주를 이루며 커피를 정성스럽게 준비해 마시는 것이 일반적이었죠. 그러나 한국 믹스커피는 정반대의 가치를 제안했습니다. 간편하게 마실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맛과 풍미는 절대 간단하지 않다. 믹스커피 열풍은 일본의 현대인들에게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침 출근길에 바쁜 시간을 쪼개 커피를 마시거나 점심시간 후 잠깐의 휴식을 즐기는 동안 손쉽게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편의점에서 한 봉지만 집어들면 뜨거운 물만으로도 완벽한 한 잔의 커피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은 기존의 일본 커피 문화와 확연히 다른 매력이었습니다. 이 열풍의 중심에는 유튜브와 블로그 같은 온라인 콘텐츠의 영향도 컸습니다. 한 일본 유튜버는 한국 편의점의 믹스커피를 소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믹스커피를 마시면 마치 한국 여행을 다녀온 기분이 들어요. 커피 자체의 맛도 훌륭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이 커피를 마시는 장면을 떠올리면 뭔가 따뜻해지고 행복해지는 느낌이에요. 그 영상은 단숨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이 유튜버는 믹스커피를 만드는 과정을 상세히 보여주며 그 맛과 향을 극찬했죠. 뜨거운 물을 붓고 젓는 순간 크림과 설탕이 어우러지며 퍼지는 이 향. 한 잔에 담긴 이 작은 행복을 마시면 정말 하루가 달라져요. 이 영상을 본 일본 사람들은 곧바로 근처 편의점으로 달려갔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코너에 몇 봉지씩만 놓여 있던 믹스커피가 이제는 편의점 매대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믹스커피의 인기 비결은 맛과 간편함만이 아니었습니다. 믹스커피를 통해 한국 문화와 정서를 경험한다는 특별한 느낌도 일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저 역시 이 열풍을 가까이에서 목격하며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유학 생활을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온 저는 한국에서의 일상을 잊지 않기 위해 믹스커피를 가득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나눠주며 한국 이야기를 들려줬죠. 제 친구들 중 한 명인 사유리는 믹스커피를 처음 마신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커피를 마시는 순간 마치 한국의 따뜻한 분위기 속에 있는 것 같아. 거기서 사람들이 서로 주고받는 다정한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 사유리는 믹스커피를 계기로 한국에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편의점을 돌아다니며 직접 믹스커피를 사들였고 여행을 마친 뒤에는 한국에서의 추억과 함께 믹스커피를 더욱 소중하게 여겼죠. 또 다른 친구인 타카시는 믹스커피 덕분에 가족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매일 밤 믹스커피 타임을 가지는 것이 이제 우리 부부의 소소한 즐거움이 되었어요. 이 커피를 마시면 기분이 편안해지고 서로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타카시는 이 소소한 시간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하기 시작했고 곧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게시물에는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믹스커피로 힐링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저도 느꼈어요. 저도 내일부터 따라 해보려고요. 단순한 커피가 이렇게 많은 걸 바꿀 수 있다니 저도 감동했어요. 그러나 믹스커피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재고 부족 문제였습니다. 일본의 주요 편의점 체인에서는 믹스커피가 입고되기 무섭게 팔려나가면서 재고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죠. 심지어 일부 소비자들은 아침 일찍부터 줄을 서서 믹스커피를 사야 하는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맛에 대한 호불호였습니다. 믹스커피는 특유의 달콤한 맛으로 사랑받았지만 전통적으로 담백한 커피를 선호하는 일본 일부 소비자들에게는 약간 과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맛은 좋지만 너무 달아서 매일 마시긴 좀 부담스러워요. 처음엔 좋았는데 제 입맛엔 조금 더 밸런스가 맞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정적인 의견이 확산될 조짐을 보이던 때 일본의 한 유명 셰프가 자신의 블로그에 믹스커피에 대한 칭찬을 남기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달콤한 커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커피, 크림, 설탕의 완벽한 밸런스가 만들어내는 완성형 음료입니다. 특히 그 안에 담긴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정서를 함께 느껴보세요. 셰프의 글은 사람들에게 믹스커피의 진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줬고 믹스커피에 대한 관심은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믹스커피는 일본 사람들에게 새로운 커피 문화를 소개하며 단순한 인기 제품을 넘어 감성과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믹스커피의 열풍은 일본에서 그야말로 대성공이었습니다. 편의점의 매대는 연일 비어가고 에스엔에스에는 믹스커피 인증샷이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열풍 속에서도 작은 오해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믹스커피의 달콤한 맛과 간편함 때문이었습니다. 일본 사람들 중 일부는 믹스커피를 처음 접하고 나서 이런 반응을 보이곤 했습니다. 너무 달아서 커피라기보다는 디저트 같은 느낌이야. 편의점에서 쉽게 살 수 있으니 고급스러운 커피는 아니지 않나? 이런 의견은 처음 믹스커피를 접한 사람들이 가진 선입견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오해는 서서히 풀려갔습니다. 왜냐하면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한국만의 정서와 문화를 느끼게 해주는 특별한 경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변화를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가 제 친구 사유리와의 이야기였습니다. 어느 날 사유리와 함께 믹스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던 중 그녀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유키코, 왜 한국 사람들은 이 믹스커피를 그렇게 좋아하는 걸까? 그냥 달달한 커피라서 그런 건 아니겠지? 저는 한국에서 배운 믹스커피의 의미를 사유리에게 들려줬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한 잔의 음료가 아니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사람들을 연결하고 따뜻한 정을 나누는 도구라는 사실을요. 특히 부모님 세대에서는 이 커피를 통해 직장에서 동료들과 친목을 다지고 어려운 일도 함께 나누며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 설명했죠. 사유리는 제 이야기를 듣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이 커피는 단순히 달아서 좋은 게 아니구나. 그 안에 담긴 따뜻한 마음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네. 이 대화 이후 사유리는 한국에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마침내 한국 여행을 결심했습니다. 여행을 다녀온 사유리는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함과 소박한 일상을 저에게 이야기해줬고 믹스커피 한 잔이 그녀의 여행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줬다고 했습니다. 믹스커피가 만들어낸 또 다른 이야기는 제 친구 타카시와 그의 가족 사이에서 벌어졌습니다. 타카시는 믹스커피를 마시며 아내와 함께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특별히 좋아했지만 그의 딸은 이 커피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딸은 한 모금 맛본 뒤 이렇게 말했죠. 아빠, 이 커피 너무 달아요. 차라리 주스가 더 좋아요. 그러던 어느 날 타카시는 딸과 함께 믹스커피를 준비하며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이 커피는 그냥 단순히 단 게 아니야. 한국에서는 이 커피 한 잔이 사람들끼리 이야기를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해. 우리도 이 커피를 마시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딸은 아빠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믹스커피를 마셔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빠, 이번엔 조금 다른 맛인 것 같아요. 우리 앞으로 이 커피 마시면서 더 자주 이야기 나눠요. 타카시의 가족은 이후 매일 밤 믹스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게 되었고, 이 경험은 타카시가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커피를 마실 때마다 제 가족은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단순한 커피 한 잔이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니 참 놀랍죠. 하지만 믹스커피 열풍이 계속될수록 문제점도 나타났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재고 부족 현상이었습니다. 일본의 편의점 체인에서는 믹스커피가 입고되기 무섭게 팔려나갔고 일부 편의점은 수요를 감당하지 못해 물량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편의점 앞에는 아침 일찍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서 믹스커피를 사기 위해 기다리기도 했고 매장에는 이런 안내문이 붙기도 했습니다. 일 인당 구매 가능 수량은 이 봉지로 제한합니다. 이런 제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만큼 커피를 구매하지 못한 것에 불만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믹스커피가 너무 단조롭다거나 달아서 질린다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하며 부정적인 반응이 확산될 조짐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분위기를 반전시킨 건 한 일본 셰프의 블로그 글이었습니다. 이 셰프는 믹스커피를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달콤한 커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커피, 크림, 설탕의 완벽한 조화가 만들어내는 완성형 음료입니다. 더불어 그 안에 담긴 한국인들의 따뜻한 정서를 느껴보세요. 셰프의 글은 에스엔에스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다시 한번 믹스커피에 대한 관심을 긍정적으로 돌려놓았습니다. 특히 이 글을 읽은 사람들 중 일부는 믹스커피를 맛보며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싶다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믹스커피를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커피를 나누며 서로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소셜 이벤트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믹스커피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유하며 커피 한 잔에 얽힌 자신의 소소한 행복과 추억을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에서 이 커피를 마셨던 순간이 떠올라요. 그때 느꼈던 따뜻함을 잊을 수 없어요. 가족과 함께 믹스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을 만들었답니다. 이처럼 믹스커피는 일본 사람들에게 단순히 달콤한 커피 이상의 의미를 전달하며 작지만 특별한 문화적 연결고리로 자리 잡았습니다. 믹스커피는 일본에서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작은 커피 봉지는 그저 달콤한 음료 이상의 역할을 해냈습니다. 사람들에게 소소한 행복과 여유를 선사했고 나아가 한국만의 따뜻한 정과 문화를 일본에 전달하는 매개체가 되었죠. 이 열풍은 편의점에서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흐르며 일본 사람들의 일상 곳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달콤하고 간편해서 좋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었지만 곧 믹스커피를 둘러싼 특별한 이야기들이 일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믹스커피가 남긴 따뜻한 나눔의 순간, 믹스커피 열풍이 정점을 찍었을 때 일본의 한 지역 편의점에서 감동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믹스커피를 사러 오는 한 중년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작은 미소를 지으며 믹스커피 한 봉지를 집어갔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편의점 점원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오늘은 재고가 많이 들어왔나요? 사람들이 많이 사가던데 혹시 나눠드릴 수 있을까요? 점원이 의아해하며 이유를 묻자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요즘 이 커피를 사기 위해 사람들이 얼마나 기다리는지 봤어요. 저도 한동안 못 사서 얼마나 속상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은 다행히 제가 살 수 있었으니 저처럼 기다리던 분들에게도 조금 나눠드리고 싶어요. 그녀의 따뜻한 제안은 점원을 감동시켰고 이 사연은 곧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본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믹스커피를 나누자는 의미를 넘어 작은 나눔이 얼마나 큰 행복을 만들 수 있는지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에 영감을 받은 사람들은 서로에게 믹스커피 한 봉지를 선물하며 감사와 따뜻함을 전하기 시작했죠. 일본 기업과 학교에 스며든 믹스커피 문화. 믹스커피의 인기는 편의점을 넘어 다양한 공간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일부 회사는 직원 복지의 일환으로 사무실에 믹스커피를 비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중소기업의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믹스커피를 사무실에 놓고 나서 직원들 간의 대화가 많아졌어요. 휴식 시간마다 커피를 나누며 웃고 이야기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 작은 커피가 회사 분위기를 이렇게 바꿀 줄은 몰랐어요. 뿐만 아니라 일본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믹스커피를 제공하며 소통의 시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매주 금요일 아침 학생들은 교실 한쪽에 마련된 믹스커피 코너에 모여 서로의 고민과 이야기를 나누었죠. 이 프로그램을 주도한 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학생들이 믹스커피를 마시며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내성적인 학생들이 조금씩 마음을 열고 친구들과 교류하는 모습을 보면서 믹스커피가 단순히 음료가 아니라 관계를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소셜미디어에서 피어난 공감의 물결. 믹스커피는 일본 사람들에게 감정을 나누는 새로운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믹스커피를 마시며 느낀 소소한 행복과 특별한 추억을 공유하는 게시물이 넘쳐났습니다. 한 일본 네티즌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믹스커피를 마실 때마다 한국에서 만난 친절한 사람들이 떠올라요. 그 기억이 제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이 작은 커피 한 잔이 이렇게나 큰 의미를 가질 줄은 몰랐어요. 다른 사람들은 가족과 함께 믹스커피를 즐기며 경험한 일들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아빠가 매일 아침 믹스커피를 준비해 주십니다. 간단한 커피 한 잔일 뿐인데 그 정성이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요즘 딸과 함께 믹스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순간이 되었어요. 이러한 공감의 물결은 결국 믹스커피를 일본 사람들의 일상 속 깊이 스며들게 만들었습니다. 믹스커피, 단순한 음료에서 문화로. 믹스커피가 일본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데에는 그 안에 담긴 한국적 가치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여유를 느끼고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 이는 한국 사람들이 믹스커피를 통해 느껴온 감정이었고 일본 사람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전해졌습니다. 일본의 한 기자는 자신의 칼럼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한국의 상품이 아니라 한국의 문화를 담은 작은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소박한 행복, 그리고 사람 간의 연결을 상징합니다. 이제 일본의 편의점에서 믹스커피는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따뜻함을 전하는 매개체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작은 커피 한 잔의 큰 변화. 믹스커피는 작은 봉지 하나로 시작했지만 일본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으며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소소한 감동과 행복, 그리고 따뜻한 연결을 선물했죠. 저는 믹스커피가 한국에서 사랑받는 이유를 이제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맛있어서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따뜻한 마음이 사람들에게 전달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믹스커피 한 잔으로 누군가와 행복을 나눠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작은 커피가 만들어낸 이야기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믹스커피처럼 일상 속에서 따뜻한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한국의 소소한 아이템이나 감동적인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